6월 1일 다차슈 봄 힐링산행 22탄 블랙야크 100대 명산 70자 제천 금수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산행은 현위치 상악주차장에서 1코스 쉼터 남근석 공원 살개바위 금수산 정상 인증하고요. 2코스 돌매고개 790 안부에서 현위치 5.1km 3시간 20분 소요 예정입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금수산의 유래. 금수산은 단양에서 서북쪽으로 약 20km 지점인 적성면 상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해발 1016m의 주봉에 오르면 남서로 남한강의 충주호가 그림처럼 휘감아 돌고 동쪽으로는 소백산, 남쪽으로는 오락산과 말목산이 깎아지는 듯한 암벽을 비롯 충주호의 비경이 어우러져 천하의 절경을 이루고 있다. 6월 초하루부터 금수산 멋들어지게 테이프 끊습니다. 오늘도 멋진 추억 하나 쌓아보겠습니다. 아자아자! 여기 안내도에 의하면은요, 금수산은 가을 억새가 굉장히 아름답고요. 설경, 겨울에는 설경이 굉장히 빼어나나 봅니다. 인근의 관광지로서는 수양 계선사 유적박물관, 각기선돌 등이 있고요. 특산물로는 대봉, 감이죠. 주목마씩 합니다. 오미자가 주요 특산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나 봅니다. 오늘 한번 멋들어지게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떤 구조물은 없고요. 주차장에서 올라오니까 바로 상악 주차장 화장실이 있네요. 해가지고 뻐꾸기 산꽁 우러져치는 산속으로 바로 해치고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숲으로 찾아간 이유는 강하게 그냥 question mark 해놨네요. 인생의 핵심적인 사실에 직면하면서 자발적으로 살고 싶어서 했다. 그리고 내가 자연으로 영원히 돌아가게 될 때까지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았음을 깨닫고자 함이었다. 상악 주차장에서 400m 올라오니까요, 대비사하고 금수산 1코스 들어가는 등산로가 바로 나오네요. 바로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험한 산길 꽃 사이로, 주요한 님이 쓴 시네요. 샘물이 혼자서 춤추며 간다. 산골짜기 돌틈으로 샘물이 혼자서 웃으며 간다. 험한 산길 꽃 사이로 하늘은 맑은데 즐거운 구소리 산과 들에 울리운다. 험한 산길과 계곡과 야생화 자체를 다 표현하신 것 같아요. 일목요연하게. 산새가 또 반겨주네요. 오늘 저도 모든 걸 느끼면서 힐링 산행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남근석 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야, 환상이네요. 남근석의 유래네요. 금수산은 여인이 누워있는 자태 속에 계절별로 절경을 자아내는 곳이나 여자의 지근이 강하여 남자는 단명한다는 유래에 따라 <laughs> 오래전 남근석이 설치된 이곳 품달촌에서 신혼부부가 초야를 이루면 기남을 낳고 등남하지 못한 여인은 남근석에서 마음을 가다듬으면 아기를 낳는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으나 2조 마렵에 파손되어 다시 복원하게 되었다. 그래, 2조 말렵에는요, 국가 정책상으로 남녀 상열지사, 너무 그냥 양반을 뭐하고 폄훼하고 그런 사상이 있어서 정책적으로 아마 이걸 말살한 것 같아요. 아름답네요. 야, 금수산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야, 아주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클 것 같아요. 야, 웅장합니다.
남근성이 저한테는 그냥 뭐 하지 말고요. 그냥 손주 손녀나 하나하나씩 해서 하나 점지해 주십시오. 가자 가자! 금수산은 여자의 산이자 단풍 자체를 얘기하다니, 아, 지금 자체도 벌써 이렇게 형형색색의 이런 단풍나무가 있네요. 산새소리가 오늘도 너무 반겨줍니다. 다차슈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도 6월 초하루인데 그냥 간과할 수 없어서 오늘 산행 기획해가지고 새벽 6시에 서울서 출발해서 상학주차장 10시 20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산행 중인데 산새 소리들 꽁 장기죠. 제 우눈에는. 그리고 까투리는 안 보이고요. 꾀꼬리. 야, 꾀꼬리 하면 또 유량이 또 황조가죠. 편편 황조요. 자웅상해로다. 염화지독이요. 수기역이요. 글쎄, 제가는 올라갈 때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지 저도 회색 도시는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가야 됩니다. 못 떨어지게 싱그런 등로를 따라 한번 지쳐보겠습니다. 들풀 향이 아주 끝내주네요. 저 단풍 보세요. 야, 명산이네요. 여기 보십시오. 여기 돌틈 사이에서 흘러나오는, 야, 얼핏 거기가 생각납니다. 창경궁에 가면은 맨 뒤에 그러니까 헌재 뒤쪽이 되죠. 헌법재판소 뒤쪽 거기 담벼락 옆에 가면은요, 이 자연 암반 자체 위에 포석정이 있습니다. 마치 그 물꼬리 얼핏 생각나네.
너무 신선하고 아름답습니다. 이 옹달샘이네요. 연륜을 얘기해 주는 것 같네요. 파란 이끼가 표지석을 아름답게 분장했네요. 야, 세월의 더듬이자 대자연의 신비입니다. 계속해서 너덜길로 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숲속에서 너무 싱그러운 산새 소리가 발목을 잡네요. 너무 청량하죠? 아주 그 등로변에 인기척이 드뭅니다. 드물고 그냥 파란 이끼로 그 등로 자체를 전기로 해서요, 그 왕제비꽃을 보호하기 위해서 전기를 전파를 흐르고 있네요. 감전주의 이정표가 많습니다. 야, 하늘은 파랗지는 않지만은 신록이 우거지는 계절 한가운데서 싱그러움을 만끽합니다. 상악 주차장에서 1200m 지나서 정상 1400m 후반입니다. 대체적으로 이게 다 너덜길이고요. 이 구간 자체가 향후 계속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한 경사도 한 30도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발 한 발 가면은요, 정상이 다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즐기면서 서먹서먹 가보겠습니다.
급경사져 가지고 조심해서 올라가겠습니다. 금수산은요, 1코스로 올라가다 보니까 벌써 약수터가 네 번째 나오네요. 야, 자체가 야생화들 사이에서 산새소리 들으면서 여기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풍광이 밑에서 이렇게 뻥 뚫려 가지고요, 아주 그냥 신선한 공기가. 그리고 또 하나, 녀석들이 엄청 반겨줘요. 이게 어떤 경험하고도 바꿀 수 없는 산새소리입니다. 참나무 묘목에서 자란 그 운지버섯입니다. 운지버섯은요, 너무 흔하기도 하지만은 사람들이 그냥 그 간과하고 넘어가는 버섯인데요. 자체로 그 한방에서는 유방암을 그 다스리는 데는 최고의 그 버섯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하셔가지고 인연 되시면은 한번 아프지 마시고 한번 차로 장복을 하시면은 굉장히 그 효험이 있다고 그렇습니다. 아, 드디어 망덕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이쪽 지역 산은요, 거기 나무 계단이나 철제 계단이 <laughs> 나오면은 정상이 가까워졌다는 소리입니다. 아, 계속 너덜길하고 나무 계단 해가지고 한 900m, 여기서 마이너스 900m부터는 계속 너덜길하고 나무 계단을 해서 한 40도 정도의 계단을 쭉 타고 올라왔는데요. 나무 계단이 끝나자마자 망덕 삼거리가 나오면서 금수산 정상 300m 남았습니다. 아, 오늘도 아주 너무 힐링 산행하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서 뭐 산우님들이 오시고 그러네요. 한 번 뵀거든요, 올라오면서. 이번에 아주 몽탱이로 볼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건 또 뭡니까? 이거 완전히 또 전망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바로 올라가기 전에요. 야, 노송이 애로이 서 있습니다. 요 밑에 하반부는요, 암반 2에 암릉 2에 뿌리를 내리고 있네요.
야, 조망이 뻥 뚫렸어요. 근데 오늘도 미세먼지 때문에 틀렸고요. 이게 청풍호 수산리 쪽입니다. 수산리. 제가 이제 따로 청풍호 쪽에 인연이 있어가지고 저쪽에 뭐 캠핑 자체로 많이 여행을 갔던 곳인데요. 아, 저 흐릿한 가운데로 유람선이 떠가고 있습니다. 시청자님들, 힐링하십시오. 워낙 하나 이놈의 미세먼지가 진짜 제 속을 태웁니다. 금정산 쪽이나 아니면은 저쪽 남산 쪽에 가가지고 제단을 쌓겠습니다. 동단풍을 제가 불러 올리겠습니다. 아주 행복해 하시면서 산행하시는 우리 산우님들 웃음소리가 들리네요. 아, 정상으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나무 계단을 지나서요, 멋진 조선성 군락지를 지나고 마지막 막바지 정상 입구입니다. 금수산이 굉장히 명산이네요. 청풍호 자체의 뭐 비경뿐더러 노송들 자체의 비경. 정상 올라가서 다시 한번 view를 보겠습니다. 야, 드디어 정상에 다다랐습니다. 저 하늘이 코발트빛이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사이 조망도 마찬가지고요. 야, 금수산 정상입니다. 야, 정상 자체가 마치 도담삼봉 그 형상을 생각하게 하네요. 야, 딱 숨어 있습니다. 야, 먼저 사이를 찍겠습니다.
금수산 그 정상석이요, 앞뒤로 못 떨어지게 도담 삼봉 거기 바위 한가운데 있듯이 자연석 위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6월 초하루 다차슈 봄 힐링 산행 22탄 블랙야크 100대 명산 70자 단양 금수산 1016m 정상 등반했습니다. 아자아자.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광입니다. 저 멀리 첩첩산중으로 오락산 국립공원권에 봉우리들이 즐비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 청풍호의 이 멋진 자연경관도 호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야, 저 멀리 이어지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안 보이네요. 제 부덕의 소치입니다. 그래도 오늘 그 서울에 비가 내렸는데 강행해 가지고 그나마 우중산행 아닌 것만도 뭐 행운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힐링 산행 했습니다. 아자아자. 아쉽지만은 금수산 정상을 뒤로 하고 이 등산로로 하산하겠습니다. 비경인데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제 자주 그냥 속이 너무 상합니다. 가는 곳마다 그 한도 내에서 최대한 힐링하고 즐기고 하산합니다. 정상에서 500m 하산하니까요, 금수산 삼거리가 나옵니다. 우측으로는 상천주차장 3km고요. 저희는 그 상악주차장 이 코스 상악주차장 방면으로 해가지고 순환 코스로 해서 차량으로 가겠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산이요. 비경의 연속이고요. 정말 신선하고 다행히 또 오늘 또 비도 안 오고요. 행복합니다.